경치 좋다, 여기. 정신이 음. 얘기하면서 걸어갈까요, 그냥? 아유, <laughs> 똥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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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또>? 그럼 뭐하고 지내셨어요? <laughs> <laughs> 아, 근데 진짜, 진짜 이런 길한번 걸어보고 싶지 않아요? 어 oh, 저기 한명 있다 세븐힐 헤이 헤이 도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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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세이 도움 무브 드랍 어 웨펀 헤이 유돈 원어 킬리오 케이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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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 찔러 다 플리즈 스탑 플리즈 스탑 헤이 돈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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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야 프렌드리 돈슛 돈슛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세븐틴 연기 좋았어 헤이 헤이 뭐하고 있아 저기들 안좋네 헤이 스탑 우리 그냥 친구 만들자 알겠어? 이해해? 헤이 죽여 웃기지마 헤이 브로 상무 알고있어? 유 스타트드 댓맨 오, 헤이듀 유. 테이크 잇 이지, 듀? 위돈원킬 피플. 그건스 컨선, 컨사운드. 뭐 협박 안통하잖아 애들 요즘에 절 짝대기들이 oh, 때문에. 저? 안 돼요, 형. 도끼로? 나 짝대기밖에 없는데. 어. 맞았어. 한대 맞았다. 아나 도끼 를질 잘할 수 있는데. 드릴까요? 오, 또맞어 안돼 안돼. 내 맞췄다. 맞췄다. 또맞췄어 헤이, 돈슈돈슈또 맞췄다. 덤업, 덤업. 나 헤맬 루인들다아 안돼 이제 디잘 쏜다니까. <laughs> 어 원컨. 아유 그러니까 원컨이죠. 음. 기로 간다. 헤이. 플리즈 스탑. 스탑. 스탑, 듀. 요이즈티야 가라라. 더어 났다. 헤이, 헤이, 헤이. 기억했어요, 분위 도끼 놓고 뒤에 도끼 또 들면은 속도안 되려. 싸울까, 그냥, 같이. 네. 끝장을 봐야지. <laughs> 야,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고. 싸웁시다. 조심. 조이 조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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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! 찍었다! 나이스 하나 원이 계속 공격해요 하나 원컷 시켰고 찍었다! 죽였고 하나. 찍었다. 핸... 엄마 on, beach, 찍었다. 와, 나 찍었다! 이스못비치마다 찍었다 어나 자리 부러졌다 네, 해요. 아마 오겠습니다. 아! 점육. 날수 죽였어. We win, motherfucker. o n of a bitch, motherfucker. 엉컨 풀렸다. 이거죠. 오케이 어, 감사합니다 이, 이겼네요 흐 <laughs> 어우씨 나 다루인데 아, 됐어 탄 많았는데 음. 트럼펫에 그거 없나? 어, 이 새끼들 총알 있었는데 안쏜 거네? 어, 그러네 탄놈 어디 갔어요? 여기 서리피터 세븐 리피터 여기 있어요 이라잉 어? 형원 지금 식당 건물 들어갔어요? 아이씨 헐 머리 어? 여기 사람 사람 있어요 여 건물에 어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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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 저 잠시만요 저 진심으로 좀비 좀 잡고 좀비한테 맞아서 머리 루인돼 됐어요 헤이 어? 어, 한대 맞췄어요 얘 어, 나이스 무기 죽었 저 죽었어요. 아, 여기 계단 못못 이층 못 올라가는 계단 있죠. 네. 거기 있어요. 음... 죽였어. 진짜 좋. 나이스. 금방 올라갈게요 다시. 애가 세븐님 자꾸 이제 총을 바꿔 끼우고 있는데 이걸로꼬치쟁이로 때리니까 톡 주고 톡 하고 사라져 버리네. 어, 그 봤네. 내가 윈체타는 다 있네. a 어제 루인드 많이 안 시켰죠.